음식을 보면 침이 고이는 것처럼 뇌에다 자꾸 웃음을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 중간중간에 계속 진행할 겁니다. 자, 인생 이모작인데요. 통계에 의하면 친절한 사람이 건강하고 행복하다라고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먹고 뭐 비싼 집에서 뭐 비싼 스파에 가서 막 이런 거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서로서로 친절한 사람이 가장 장수하고 예, 오래 살고 건강하다는 그런, 그거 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예. <laughs> 그런 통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우리 여기 계신 선생님들은 거의가 다 여기시죠?
네.
그쵸? 여기 있으세요? 없으시죠? 없으시죠? 예, 근데 여기서 거의 대부분 그 전에는 아 이제 뭐 다 끝났는데 뭐 라고 대부분 그냥 예, 인생을 이렇게 예, 마무리 하시려고 하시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고 바로 어떤 걸 준비하세요? 연장전을 준비해요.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은 제가 특별히 다른 지역 분들보다 더 제가 애착이 가는 게 뭐냐면 인생 이모작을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분들에게 뭘 전해드릴까 하는데 결국은 건강밖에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자 지금 우리 하루 종일 교육받느라고 힘들었고 또 이상한 거 하느라고 힘들었으니까 옆에 자꾸 어깨 한번 주물러 주실 거예요. 자, 오른쪽에 있는 분 먼저 어깨에 손 대고 저 따라 하실 거예요. 행복하게 사세요. 주물러 주세요. 시작.
행복하게 사세요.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말씀을. 손주 돌보미 선생님들이 아까 제가 입 사진을 보여드린 이유가, 펜필드 내지도 보여드린 이유가 선생님들이 말을 많이 하셔야, 친절한 말을 많이 하셔야 아이들이 그런 말을 배우거든요. 예, 1 더하기 1은 2, 2 더하기 1은 2, 2, 4, 뭐 이런 것만 하시면 안 되고 자꾸 친절한 말을 쓰셔야 돼요. 다시 한번 주무르면서 행복하게 사세요. 자, 두드리면서 당당하게 사세요. 쓸어내리면서 시원하게 사세요. 자, 겨드랑이 간지럽히면서 웃으면서 사세요. 왜 성의 없이 만져주세요? <laughs> 한 번만 더.
너무 간지러울까봐.
아니, 한번 해보세요. 자, 만져. 간지러워, 간지러워.
웃으면서 사세요.
안 간지러워요? 그러면 선생님, 아니야. 그러면은 간지러 많다 하시는 분들은 여자끼리 있으니까 앞에 찌찌를 만져버려요. 그냥 찌찌를. <laughs> 자, 이번엔 반대로. 자, 이번엔 반대로 다시 갚아드릴게요. 자, 어깨 주무르면서 행복하게 사세요. 시원하게 두드리면서 당당하게 사세요. 쓸어내리면서 시원하게 사세요. 자, 겨드랑이 한번 만져주세요. 웃으면서 사세요. 제가 선생님들께 부탁 하나 드릴게요. 살아있다는 거는요, 누가 내 몸을 만져주고 누가 나를 아는 척 해주고 잡아주고 이럴 때 더 절실하게 느껴요. 아마 지금은 노인 자살률이 많이 줄었대요, 우리나라가. 통계가 다행히 맨날 1등을 달리더니 많이 줄었대요. 근데 거기서 그 어르신들이 외로움 때문에 우울증에 시달리시는 분들이 치매도 많이 빨리 걸리지만 그분들이 뭐라 그러냐면 손잡아주는 사람이 없어서. 그쵸? 어깨 한번 잡아주는 사람이 없어서 이런 간절함을 호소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누가 내 몸에 손대는 거를 막 불편해하고 하지 마시고 자꾸 잡아주시고 또 그 성희롱 아니니까 예, 서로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을 몸으로 좀 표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잘 주물러준 내 짝꿍 한번 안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등 한번 두드려주세요. 토닥토닥 수고가 많으십니다. 네. 그렇게 부탁을 하는데도 아직도 입을 안 열어주시는 이분이 계셔요. 말씀을 자꾸 하셔야 돼요. 자, 이번에는 일일이 만보라는 건데요.